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피의자 이기영은 차량으로 음주운전을 하다가 택시기사 A씨의 택시 차량과 접촉사고를 했는데 이기영은 합의금을 주겠다며 집에서 합의금을 결정하자고 A씨를 자신의 파주시 아파트로 유인해 둔기로 내리쳐 살해했다. 살해한 후에는 자신의 집 옷장 속의 시신을 약 오 일간 방치해뒀는데 여자친구가 고양이 사료를 찾으려고 집안을 뒤지다가 시신을 발견하여 일경찰에 신고했다고 한다. 살해 당일 음식점에서 이기영은 현 여자친구와 부모를 만나 술을 곁들여 식사를 함께했다. 여자친구의 부모와 술을 마신 뒤 여자친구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음주운전 교통사고에 이어졌고 합의금을 준다고 유인한 후 택시기사를 살해한 것으로 드러났다. 피해자 A씨가 살해당한 후 가족들이 A씨의 스마트폰으로 연락을 취해오자 카카오톡을 통해 피해자 A씨인 척 행세를 하여 신고를 늦췄다. A씨의 가족들은 A씨가 귀가하지 않는 게 걱정되어 계속 연락을 하다가 이십오 일 오전 세 시쯤 메시지를 받았다. 하지만 당시 메신저상의 A씨는 평상시와 말투가 다르고 전화를 하자고 해도 문자를 고집했고 바빠, 배터리 없어 등 대답을 피했다. 이후 수상함을 느낀 가족이 즉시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고 같은 날에 이기영의 여자친구가 이기영의 집에서 옷장 안에 시신을 발견한 후 열한 시 이십이 분쯤에 경찰에 신고하여서 경찰이 출동해 신원을 파악한 결과 실종된 택시기사 A씨인 것으로 확인됐다. 범행 뒤 피해자 A의 신용카드로 수천만 원가량의 대출도 받은 것으로 확인됐다. 대출과 결제 내역을 모두 합하면 검거되기 전까지 불과 닷새 사이에 편취한 금액이 오천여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된다. 또한 이웃집에서 화장실을 통해 올라오는 강한 장미향을 맡았다고 언급했는데 아마 집에서 나는 시체 냄새를 은폐하기 위해서 다량의 방향제를 사용한 듯하다. 사실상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만큼 쪼들리던 상황에서 택시 기사의 카드를 사용하며 버텼다. 경찰이 공개한 숨진 택시 기사의 신용카드 사용 내역에 따르면 이기영은 범행 직후 육백만 원에 달하는 고가의 커플링을 사고 고급 술집, 호텔 등에서 결제한 것으로 나타났다. 기존의 여자친구에게 명품 가방을 샀다고 알려졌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다. 이기영은 또 택시기사의 스마트폰 잠금 패턴을 풀어 비대면 방식을 통해 수천만 원의 대출도 받았다. 신용카드 사용액과 대출금을 합하면 총 오천사백만 원으로 조사됐다. 잠금 패턴은 수첩에 그려진 것을 보고 푼 것으로 전해졌다. 이기영은 택시기사와 합의금 관련 대화를 하던 중 시비가 붙어서 홧김에 살해했다고 주장했다.